독학 일본어 중급 5. 오늘은 としたら를 다뤄볼게요. 자, 최근에 としても 또 다뤘죠? 오늘은 としたら. 알다시피 と 그리고 したら가 붙은 구조. 해석하자면 뭐뭐라고 한다면 혹은 뭐뭐라면. 자, 보시면 라고 한다면, 뭐뭐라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미 가정법 たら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발음 연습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 したら는 する에서 왔죠. としたら 예를 들면 本当だとしたら仕組みを教えてください. 이 사기꾼이 좀 이상한 얘기를 하니까 할아버지가 얘기하는 거죠. 그 얘기가 本当だとしたら 어떻게 그렇게 쉽게 돈을 버는지 仕組みを教えてください. 그 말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돈을 버는 그 구조, 시스템을 가르쳐 주세요. 택도 없는 얘기를 막 하고 있는 거죠. 가정법 그대로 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거예요. 물론 해석은 사실이라고 한다면 혹은 사실이라면 이렇게 가능해요. 자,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이 たら 말고 다른 가정법은 안 되나요? 사실 같은 뉘앙스로 なら도 가능해요. A라면 B, 이 구조죠. 그래서 としたら 혹은 なら 하면 되겠죠. 근데 예전에도 말했지만 같은 뜻인데도 굳이 길게 말할 때는 조금 더 강조를 해줄 수는 있어요. 같은 뉘앙스긴 하지만 그래서 둘 다 알아두세요. 그리고 구조를 보시면 다르기도 하죠. 얘는 앞에 다가 있는데 なら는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구조가 다를 수 있어요. 참고로 지금 이 문장은 명사에 붙은 구조죠. 근데 명사만 가능하느냐? 아니에요. 一生働く必要がないとしたら毎日何をする? 뭐 돈을 뿌리고 다닐 수도 있고 一生働く必要がないとしたら毎日何をする? 꿈 같은 일이긴 하지만 해석하자면 평생 일할 필요가 없다고 한다면 매일 뭘 할 거야? 자, 지금 としたら 형용사에 붙었죠? なら도 물론 가능해요. 그때는 그냥 ないなら. なら는 좀 더 심플하긴 하죠. 어쨌든 형용사도 가능하고 요것도 가능해요. 明日死ぬととしたら今日どう生きる? 최근에 나왔던 미야자키 하야오의 영화 제목이 생각나네요. 明日死ぬとしたら今日どう生きる? 내일 죽는다고 한다면 오늘을 어떻게 살 거야? 자, 보시면 지금 이 문장 동사에 붙었죠? 이렇게 동사도 가능해요. 이때도 なら 가능하죠? なら는 동사에 붙을 때도 심플해서 그냥 死ぬなら 하면 되죠. 이렇게 なら가 더 만들기 쉽지만 그래도 또 したら 알아두면 유용하기 때문에 연습을 해볼게요. 자, 부산까지 차로 간다고 한다면 몇 시간 걸려? 자, 부산까지 차로. 부산まで車で 수단이죠. 車で 간다고 한다면 行くとしたら 혹은 行くなら 또 상관없죠. 몇 시간 걸려? 何時間かかる? 뭐 교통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부산まで車で行くとしたら何時間かかる? 자, 결혼한다고 한다면 머리가 좋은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 아직 결혼할 사람이 있는 건 아니지만 만일 결혼한다고 한다면, 결혼한다면 이렇게 하겠다. 이런 거죠. 결혼한다고 한다면 結婚するとしたら結婚するなら 또 좋지만 머리가 좋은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 끝까지 갈게요. 頭がいい人と結婚したい. 뭐 누구나 그렇긴 하겠죠. 結婚するとしたら頭がいい人と結婚したい. 뭐 희망은 다 품을 수 있으니까. 자, 사장님의 생각이라고 한다면 따를 수밖에 없어. 좀 이상하지만 사장님이 그렇게 해 라고 한다면 뭐 따라야 할 때가 있긴 하죠. 자, 사장님의 생각이라고 한다면 社長の考えだとしたら. 자, 보시면 명사기 때문에 다가 들어왔어요. 考え, 생각. 거기에 바로 としたら 붙으면 안 되고 명사기 때문에 다 껴줘야 돼요. 考え다, 생각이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한국말 해석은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 자, 따를 수밖에 없어. 따르다. 아시나요, 여러분? 従うしかない. 그럴 수밖에 없어. 従う, 따르다 가져가세요. 社長の考えだとしたら従うしかない. 슬프게도, 자, 만약 그 이야기가 진짜라고 한다면 큰일이야. 그런 때가 있죠. 이게 진짜면 대박이야. 이런 거죠. 안 좋은 의미에서 대박. 자, 만일 그 이야기가 진짜라고 한다면 もしその話が本当だとしたら.
이것도 마찬가지죠. 다가 필요해요. 명사의 경우에는 큰일이야. 그냥 大変だ도 가능하고 이 이를 살려서 大変なことだこと 넣어도 좋고 もしその話が本当だとしたら大変なことだ. 자, 마지막 만일 다시 태어난다고 한다면 남자가 되고 싶어? 여자가 되고 싶어? 여러분 이거는 저의 생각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자면 예문은 예문일 뿐이에요. 여러분들이 오해할 리는 없겠지만 혹시 몰라서 말씀드려요. 자, 만일 다시 태어난다고 한다면 한번 해갈게요. もし生まれ変わるとしたら 다시 태어나다 라고 해서 맞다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다시 태어나다 하나의 동사 生まれ変わる 가져가세요. 変わる는 바뀌는 걸 말하는 거죠. 몸이 바뀌어서 다시 태어난다. 이래서 다시 태어난다. 生まれ変わる. 물론 좀 한 사람이 뭐 환생하지 않았어도 아주 극적으로 바뀌면 이런 표현을 쓰긴 해요. 한국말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生まれ変わる 가져가세요. 자, 남자가 되고 싶어. 男になりたい. 여자가 되고 싶어. 女になりたい. 안 해본 성별을 뭐 다음번에 경험해봐도 재밌긴 하겠죠. もし生まれ変わるとしたら男になりたい女になりたい 뭐 어떤 식으로든 상상하면 좋겠죠. 그래서 としたら 나라로 스위치 할 수 있긴 하지만 명사 그리고 예문에 없긴 했는데 나형사 같은 경우에는 다가 끼기 때문에 조금 주의는 해야 돼요. 근데 뉘앙스는 비슷하지만 이 としたら 굳이 길게 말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강조해서 표현해 줄 수도 있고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